우리 위에부터 일단 덕담씨 골라주시죠. Top.
Top. 근데 이번 시즌에 제가 봤던 제일 잘했던 top은 세체뽀님이긴 하거든요.
아, 근데 세체뽀 10인정이야. 얘 라인전 진짜
진짜 그 사람이 뽀삐를 잡으면 이길 수가 없어요.
맞아. 존나 빡세 진짜. 나 이거 10인정이다. 세체뽀 나도 널래.
대체부.
아, 그니까 라인전 무조건 이기고, 그리고 벽공각으로, 그리고 playmaking을 존나 잘해. Top에서 텔도 지리게 쓰고. 덕담아 인정?
인정. 진짜 너무 잘해요.
아, 뒤로 돌아가면 안 되겠다. 아, 누가 느낌이 쎄하다 했는데 진짜 딱 왔네. <clears throat> 어, 뭐야? 표시 평타 어디 갔지? 와, 파이어포드 사왔네. <laughs>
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이 있는 법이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씨. 잡을래?
연막 있긴 해. 한턴 빼.
나오면 바로 궁부터 까야겠다.
아, 좋았다, 태식아.
그래? 라인 하나 압수. 나 이거 용사 뜬다, 200원.
아, 그래? 먹어, 먹어.
얘 아까 궁 썼나?
그거 안 썼어.
안무빙. 맞아.
<laughs> 야, 이거 너무 불쌍하다.
오케이. 아, <laughs> 어쩔 수 없어.
그건 맞지.
어? 어떻게 가야지, 이러면.
여기 와드.
와, 돈 개 많이 먹었다.
어?
아, 뭐야.
뭐야, 아깝긴 하다.
아, 나 뭐하냐?
아니, 뭐해.
어? 괜찮아라고 해야지 뭘 뭐야.
<laughs>
아, 너무하네.
그건 인정. 아니, bottom에 텔 타줘야겠다. 저, 뭐야? 표식이.
어, 우리 카에서 잘하는 친구네.
잘하는 사람이야, 쟤. 몰랐지?
그거 어디 있었어, 마지막?
Bottom이었어.
오우, 씨.
빼자, 카이사야.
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.
오!
와, 이거 저기 뽀록이긴 했다.
체뽀.
저기 조금 뽀록이긴 했어. 이번 딜러 확실하니까 탱 가야지.
뭐야, 이거 사일 텔 믿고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?
이거 그 카사는 기다리자. 카사는 텔 있긴 한데 이거 아칼리 뒤잡았거든? 이거 싸움 봐야 되겠는데? 아, 내 연막.
존나 세네. 아, 죽었다. 나 신발 바꿔야겠다, 이거. 인탑으로. 이거 딜이
나 닌탑 가야겠다, 일단.
<laughs> 너무 세. 어? 여기 와볼래?
음.
여기 사이 잡았는데? 아, 근데 이거 왜 우리 팀 미드 안 봐주냐, 이거? Good, good. 잘 치웠죠?
케이드!
선 넘네.
보너스까지.
킬도 줬는데. 어?
어?
우리 무리할 필요 없어. 16레벨 기다리면 되는데.
킵하고 올게.
쏘리. 못 날렸다, 미포를. 라칸 궁 뺐어. 라칸 미포 노궁. 그래도 이러면 카사딘 뭔가 하기 되게 좋아졌어. 믿고 있었어, 표시가. <clears throat> 나 이거 300원만 모아서 가고에 사야겠다. 카사딘 16레벨이다.
가보자.
나 텔 있어. 기다려봐.
이번에 미드 라인에서 싸우자.
잠깐만. 바론? 바론? <coughs> 이거 술바론 되는 템들이네.
근데 30분 바로는 모르겠어.
두 명 날렸어, 두 명 날렸어, 두 명 날렸어.
그냥 이거 싸움각.
바로 버스. 천천히, 천천히 하자, 천천히.
아우, 미스포차.
진짜 의리 없긴 하다. 근데 궁이라도 한번 써주지.
아이, 궁수는 나 죽음. 이렇게. 오케이?
<laughs> 그러네.
딱히 나갈 거 있나?
없어.
오케이. 어, 이거 게임 끝났다.
아니? 어, 끝났다. 아, 이제 카사딘 지금 못 가면은 끝나는데? 오. 아, 나 혼자 못 막는다. 아, 나 가서 몸 박을게, 그냥.
요!
야, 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. 와, 텔.
카사딘! 카사딘!
아, 이래서 <laughs> 우리 지는 줄 알았네, 와.
아, 이래서 카사딘, 카사딘 하는구나.
와, 이래서 카사딘 카사딘 하는구나. <laughs> 이래서 카사딘 카사딘 하는구나. 와, 다행이다.
어우, 이거 질 뻔했네, 이거.
그니까, 와. 와, 다행이다.
아, 리신. 리신 왜 이렇게 쓰레기냐, 적조합에.
아니, 딜이 너무 세가지고 가골 켜도 녹아. 와, 진짜 카사딘 진짜 나 마지막에 그래도 한 건 했다. 와, 이거 아칼리 자르고 되게 잘했어.
인정.
와.
Now I gotta say goodbye. So now I gotta say goodbye.